목포 이스 연희 <laughs> 들어가 볼게요. 와, 주차장 넓은 거 보세요. 자, 주차하시고 낙지꼬 낙고 연포탕 기가 막히네요. 목포는 연이다. 달려! 빨리 들어가 보자. 오, 헛딱. 후. 쟁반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지게 여기서 좀 비비고, 여기서 곁들여 먹거나 그냥 먹어도 되고요.
예, 예, 예,
부먹해서 먹어도 되고, 섞어서 비벼서 찍먹 그냥 어 반찬 삼 먹어도 되고 그러네요.
예, 예. 예. 깻잎하고 김하고 같이 싸서 드세요.
아, 깻잎하고 김하고.
예,
우와, 깻잎하고 김하고 같이 먹네요.
예,
그럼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
예.
안녕하세요. 어쩜 이렇게 미인이시고. <laughs> 한번 드셔보세요. 맛이 어떤가? 음. 맛을 보면서 우리가 찍어야 되니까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고 사장님 대신 한번 좀. 그 반찬도 아주 좋네요. 음. 얼굴 안 나오니까 목소리만 나오게. 이게 미인들이 나오셔야 되는데 난 거기 앉으면 이제 안 될 것 같고 거기 좀 어쩔 수 없어.
아, 아, 얼굴 나오.
내가 이제 편집하기 힘들으면 안 되니까 너무 많으니까 채널. 괜찮죠? 서서 해야 되네.
네.
아니면 의자 이쪽으로 하면 안 보니까. 오케이. 음. 지금 바로 빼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. 그죠?
네.
와, 조개도 한번 드셔보시고. 조개도 엄청 커요, 이게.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? 이 겨울날 싶습니다. 음. 아, 깊다. 어떻습니까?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 약간, 약간 얼큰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음,
좋죠? 부드럽고, 그죠?
부드러워요.
어. 우리 가족님이 얘기한 대로, 그러니까 이걸 많이 끓이면 질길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색깔이 변하자마자 미디움식으로 꺼내서 먹으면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요. 그죠?
네.
와.
야채도 와사비 안 들어간 맛있어요.
아, 그래요. 음.
조개도 한번 드셔보세요. 자, 국물도 있고 조개를 한번 드셔 천천히 천천히 드셔보세요.
얘기 우리가 이 듣고 나니까 그때도 그것도 그, 그, 그,
우와, 무지하게 크다.
팔십 년, 팔십칠 년 이렇게 넘어오면 다
이 낙지가 엄청 커요. 어마어마한 큽니다. 와, 아우 좋아.
팔십칠 년 이후로
그리고 이제 이 비빔밥을 한번, 그죠?
네.
여기서, 여기서 한번 살짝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
계엄의 역사를 내가
이게 환상적이다, 이거 보세요. 네? 이게 식어서도 맛있겠네요.
육회랑 같이 다 먹어서.
보였을 때도 안 먹고 기둥이 나가지고 나 오늘 아침에 약발로 갔대 지금.
육회랑 이렇게. 와, 와, 이 비주얼 보세요. 이게 특허를 낼 정도였으니까 전국에 이런 비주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
또 돌아오게
해외 나가기 전에 우리 목포 연인회를 오셔서 맛집도 하시고 케이블카 맛집, 그리고 이제 신안 우리 섬 투어 맛집 여기 드셔보시고 해외도 나갔으면 좋겠어요. 이게 하이볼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거 알코올 없이 무알콜로도 이렇게 나오고 그래요. 아, 섞어야 돼요. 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짠 한번 해볼까요? 자, 좀 따라줄까요? 이렇게 한번 따라보세요. 어떻게 안 흘리게요? 잘. 이건 조금 줄이면은 좋겠고, 자, 이거 한번 비빔밥 얼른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소리도 너무 좋고요. 아, 이 맛이다. 목포하면.
저는 그냥 사이다 마실까요?
아, 예, 예. 음료수 몇 개 갖고 오세요. 음, 음, 와. 일부에서 이걸 낱개로 먹어봤는데 이건 섞어 먹는 맛이네요. 와, 너무 좋습니다. 음, 이런 맛을 기다렸어요. 예, 따라서 반찬도 한 여섯 가지 나오는데 기똥차네요. 음? 자, 건강하십시오. 메리 크리스마스고 Happy New Year고, 그 다음에 한마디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현이네. 먹고는 연이다. 음, 와, 나는 난생 처음 하이볼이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알았네요. 손맛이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진짜.
면이 있어가지고 천천히
이제 알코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어서 종류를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, 꼭꼭, 꼭꼭 보시면 드시고, 이것도 그릇 하나 갖고 와보세요.
참고로 좀 드릴 거라고.
자, 나눠 먹고. 어차피 우리가 밥을 먹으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.
내일은 좀 하고.
아, 여기 있었네, 다. 음. 그러면 우리 사모님 대신으로 우리 가족님 한번 해볼래요? 이제 한번 비벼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메인 방송이라 이 탄은. 근데 좀 너무 아까운데.
그리고 동문 때문에 내가 전화하다가
좀 이따 여기 반 틈만. 오케이? 예, 예, 반 틈만. 반 틈만 하시고, 여기 딱 그어버리고, 여기는 이제 손 안 대게 여기 딱 보여주게요.
아, 그 상하관 무슨 회의 중인데 또 그 범인을 색출해가지고 고문 되겠다고 <laughs> 그래서 통화했습니다.
삼, 사, 오 편 다 보여주게. 아, 또 손님들이 계시니까 왔다 갔다 하셔야겠네요.
네.
많이 나니까 알고 과제 때문에 전화하고 끝나고 전화하다가
그랬으면 됩니다. 천천히 조심히 손 여기 하시고, 안 비게.
또 내가 네 시간
네네. 원래 이렇게 비벼주는 거 아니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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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드리고 있어요.
우리 손님들이 해야 되잖아요.
네, 근데 비비는 재미가 있어서 좋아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미있는 재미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갔다 오시고요, 천천히. 저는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천천히 갔다 오시면 돼요. 자, 손을 전 씻고 왔기 때문에, 이 육비, 뭐야, 이게 이름이. 이게 이제 육회하고 꼬막하고 이 비빔밥이 더 맛있게 먹으려면 깻잎하고 김하고 이렇게 싸가지고, 아,
이게 이 양쪽이
육고비, 육고비. 육회 꼬막 비빔밥.
멈추는 데가 아니라 그냥 휙 지나가는
음, 와, 진짜 맛있네. 그냥 먹으면 이런 맛이 안 나요. 음, 연인회만의 특허 방식에 따라서 깻잎하고 김하고 한번 싸서 드셔보길 바랍니다. 와, 진짜 난생 처음 이런 맛은, 이게 이런 맛이 우리가 이제 본능적으로 생각이 나는데 어디서 못 먹어보는 거예요. 잘. 예, 예. 그렇다고 합니다. <laughs> 제 뇌가 그렇다고 합니다. 와,
우리 우리 현지의 음식이 아니다 이거.
와,
여기 음식이야.
와, 이게 진짜 먹는 법을 아니까 기가 막혀. 자, 찍어서. 예, 초장하고 이 간장하고 와사비 이렇게 찍어서 먹으니까,
네, 요거
음,
한번 맛 보실게요.
와, 와, 너무 맛있죠? 우리 지금 여기 목포 연희네 낙지 꼬막집. 음, 어, 감사합니다. 와, 여기 단골 손님들이세요?
네네.
와, 너무 잘하신데요? 비비는 재미가 있습니까요? 어때요?
열심히 비비고 있습니다.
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
네네.
자, 먹고 하면 뭡니까? 자, 한국, 그 다음에 유달산도 있고, 케이블카도 있고, 그 다음에
한국.
연인의.
연희입니까? 근데 연희의 뜻이 뭐예요, 사장님?
저기 연인의 슈퍼가 있어요.
아, 그 촬영 그것 때문에.
촬영지. 예.
오. 야, 목포 화이팅!
네.
우리 전라도 화이팅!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해줄 수 있습니까? 사장님.
하나, 셋. 목포 화이팅!
자, 하나, 둘, 셋!
목포 화이팅! 전라도 화이팅!
감사합니다. 네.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전라남도 홍보대사 같습니다. <laughs> 한마디 해주십시오. 마지막까지. 네. 자. 우리 전라도 자랑 한마디로.
뭐, 뭐 말을 해야 돼?
한마디만 해주십시오. <laughs> 한번 맛을 보시고요. 예. 아하.
맛있게 드세요.
맛이 어때요?
맛있습니다.
아, 진짜 좋죠. 근데 깻잎하고 김하고 한번 따로 싸 드셔보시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원래 먹는 비법이랍니다, 이게. 같이 깻잎하고 김하고 해가지고요. 야, 기가 막힌데요.
실례할게.
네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 안쪽에 이렇게 아주 넓죠? 네, 아주 넓어요. 단체 손님들이 오셔도 뭐 무리 없이 여기 셀프바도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연예인도 줄 서 먹는 <laughs> 들어가는 육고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.
아, 예.
와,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이 연인에 들어오십시오. 자, 주차장 시설도 아주 좋고요. 와, 오늘 첫눈인데, 아, 기분 좋네요. 주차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 주차장이 아주 넓어요. 자, 연인이었습니다. 시청해 대단히 감사합니다.